안녕하세요. 전주에 있는 자운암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0년 하반기 우리 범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.
네.
일단은 하반기 우리 범띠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일단 이분들의 살아온 환경이라든지 가지고 있는 성격, 특징, 성향을 또 알아보고 갈게요.
네.
일단은 이 범띠분들 초년 중년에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시는 분들이 좀 많나요?
초년, 중년은 너무 잘 보내요.
오.
네. 이제 본인들이 사업을 일찍 시작하신 분들은 금전으로도 굉장히 큰 거를 거머쥐시는 분들이 많으셨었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중년도 잘 보내신 분들이 많은가 하면은 중년으로 넘어가면서 안 좋은 분들이 많으세요.
음, 음,
네. 그리고 상품 자체도 좋은 분들이 많은가 하면은 이용을 당하는 분들도 많으세요.
음.
네. 귀가 얕다고 해야 되나? 네.
아, 범띠분들이, 아,
네네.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를 참 좋아해요.
음.
예. 근데 좀 묵직하게 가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아요.
아, 우리 범띠분들, 아, 범띠분들이 좀 되게 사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나 보네요.
예, 예. 이제 정에 그리워서 사람을 그리워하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
음,
사람을 좋아하는 만큼 이용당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음, 음.
네.
좀 사람 조심을 좀 해야 되는 범띠분들이네요.
네, 사람 조심만 하시면은 큰 탈은 없을 것이고, 그리고 중년이 꺾어진다고 해서 말년이 안 좋은 거는 아니에요.
아, 음.
근데 왠지 모르게 입에서 웃음이 나와요.
오.
예, 왠지 모르게. 즐길 걸 즐길 줄 아는 분들이거든요.
예, 예, 예.
화이팅 할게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즐기는 것도 좋잖아요. 근데 우리 범띠분들, 뭐 사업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, 직장 다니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네,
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금전.
네네.
금전은 좀 어떻게 보이는지 하반기에 범띠분들.
금전운도 따라줄 것이고, 애정운도 따라줄 것이고, 예, 그래서 입에서 웃음이 나온다고요.
너무 좋네요. 그러면 뭐 더 이상 물어볼 게 없네요.
네, 네,
근데 이분들 중에서도 조금 봤을 때 또 개인적으로 와서 점사를 보면은 또 안 좋은 부분이 또 있을 수도 있겠죠, 선생님?
네, 네.
그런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, 그쵸?
사람 때문에 힘이 들어요.
사람 때문에.
예. 그러니까 이분들 심성이 착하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 근데 그 심성이 착한 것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그거를 조금 조심하시고, 그리고 건강 쪽으로 좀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거예요. 네.
알겠습니다. 또 오늘 이렇게 선생님이 또 띠만 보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.
네.
자세하게 보고 싶다 하시면은 직접 방문이나 전화 상담을 통해서 보면 훨씬 더 자세한 점사가 나오겠죠, 선생님?
네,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